자, 봄입니다. 입춘이 지났잖아요. 아직은 조금 쌀쌀한 날씨가 있어도 그래도 마음만은 봄이지 않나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연예인들이 많이 입는다는 그 브랜드를 찾아가 봤습니다. 자, 그 브랜드는 바로 딘트예요. 제가 방송용 의상으로도 엄청나게 많이 입고 여배우들이 드라마에서 그 주인공 나올 때 원피스 화려하게 어깨에 힘이 빵! 이렇게 들어가는 원피스 많이 입고 그 옷들이 대부분 딘트 옷이 많거든요. 근데 저는 워낙 방송용으로 많이 입던 옷이라 이게 일상생활에는 너무 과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이번에 딘트 가서 깜짝 놀랐잖아요. 가격은 너무너무 저렴해요. 십만 원, 이십만 원대예요. 그리고 십만 원 안 하는 원피스도 있어요. 그러니까 원단 좋지, 핏 좋지, 거기 제일 좋은 건 가격 너무 저렴하대. 이렇게 해서 제가 딘트 매장을 간 순간 눈이 막 확 돌아가가지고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다 싸주세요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첫 번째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재킷이에요. 아직은 쌀쌀함이 좀 남아있는, 하지만 봄이 좀 빨리 왔으면 좋겠는 그런 기분이 들어서 핑크 컬러 톤을 봄에 맞추고 소재는 트위드로 아직은 포근한 느낌, 요 같이 주기 위해서 요 재킷을 샀는데, 근데 얘가 사이즈가 있어요. 풀인가? <laughs> 프리 사이즈인가? 사이즈 없는 건가? 아무튼 저한테 맞는 사이즈. 아, 저는 평소에 정 오 사이즈를 입거든요. 약간 살짝 큰 느낌이 나요. 그래서 육십육의 핏이 보여서 풀 사이즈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컬러가 블랙하고 아이보리하고 이렇게 핑크톤이 있어요. 그래서 핑크에 골드 들어간 화사하지만 어, 이렇게 소재는 트위드여서 너무 따뜻한 이 재킷을 골랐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제가 입는 옷들을 매치를 하면 여기에 청바지 입으면 제일 예쁘고요. 오늘은 약간 코드로이 들어가 있는 브라운 컬러를 입었는데 그 브라운 컬러의 부츠를 이렇게 롱부츠를 브라운 컬러로 같이 하니까 예뻤고, 어제는 여기에다가 그레이 컬러를 같이 매치를 했는데 또 세련됐더라고요. 어제 오늘 요것만 입었네. 진짜 정말 잘 입게 될 요 딘트의 트위드 재킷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특별한 날 입을 수 있는 바로 요 원피스입니다. 와, 대박이야. 십이만 삼천오백 원. 이 원피스가. 요거 명품 브랜드 가면 이거 한 오륙백 이상 할걸요? 너무 예쁘죠? 저도 오늘 아침에 요거 입고 방송했거든요. 근데 제 옷을 입고 한 게 아니라 의상실 갔는데 이 옷이 떡하니 있더라고. 나 깜짝 놀랐잖아. 헉, 나 이거 입으려고 그랬는데. 어깨가 힘이 빵 들어가서 얼굴이 완전 작아 보이죠? 딱 요 핏이에요.
요 핏이어서 <laughs> 얼굴 엄청 작아 보이고 그리고 화사한 느낌 같이 들고, 방송 때 입었더니 너무 화면빨 잘 받고요. 이쁘더라고요. 그런데 얘를 일상생활에 입을 때는 여기에다가 이 트위드 재킷 핑크톤 요거 같이 걸쳐 입으면 또 예쁘게 코디가 돼서 여러분 입으시기에 너무 좋아요. 가격도 너무 좋죠. 신상 제가 가지고 온 봄 원피스 여러분도 추천해드릴게요. 자, 세 번째는 짜자잔! 요 crop top 블라우스인데 이 소재도 역시 트위드로 돼 있어요. 그리고 얘 가까이 보시면 골드사가 같이 섞여 있거든요. 전체적인 톤이 연 그린 톤인데 가까이서 보면 여러 가지 이 칼라 있는 색깔사들이 많이 섞여 있어서 너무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어깨 이 패드, 어깨 빵 살아나는 거. 그래서 명품 브랜드 저리 가라요. 요것도 십만 원대인데 가격 여기에 있습니다. 가격 너무 좋죠? 근데 이 가격대에 이런 크롭 블라우스 이거 사기 쉽지 않아요. 소재도 너무 좋고 어깨도 딱 각이 잡혀 있어서 형태 틀도 좋고 뒤쪽에는 이렇게 단추로 한번 여밀 수 있고 너무 고급스러워요. 지퍼로 이렇게 닫아요. 일반 스파 브랜드에서는 볼 수 없는 너무 고급스러운 디테일. 이번에 매장 가서 옷을 사보니 저 완전 딘트에 빠졌잖아요. 딘트 매니아. 앞으로 딘트 매니아들은 여기 다 모이면 돼요. 제가 신상 빨리빨리 데리고 와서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 블라우스를 청바지에 이렇게 찐청에 입었는데 너무 예뻤고, 화이트 아이보리 바지 밝은 톤은 뭐 기절할 만큼 깨끗하고 예쁘고요. 똑같은 스커트, 롱 스커트로 셋업의 느낌도 너무 예뻐요. 그래서 요 가격 좋아서 스커트도 하나 사러 갈까 말까 <laughs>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요거 너무 예쁘죠? 짜라란! 블랙 턱시도 재킷입니다. 정말 강력 추천. 제가 비싼 재킷들이 많잖아요. 뭐 발망도 있고 입생로랑도 있고 샤넬도 있고 재킷들이 굉장히 좋은 재킷이 많은데 이 재킷은 수백만 원짜리 저리 가라 할 정도의 원단 빳빳한 힘이 있고요. 거기에다가 앞쪽이 세틴 소재 들어가 있는 요 턱시도 라인, 거기 디자인도 너무 독특하고 세련됐잖아요. 어, 입어보고 나서 제가 고민도 안 하고 바로 가지고 왔는데 얘도 아마 사이즈가 프리 사이즈였을 거예요. 프리 사이즈는 제가 입어보니 대략 한 육십육 정도 느낌이 나와요. 그래서 어깨 아주 큰 오버사이즈 핏이 아닌 일반 프리 사이즈는 육십육 정도는 딱 맞는 핏으로 좀 예쁠 것 같고, 오는 살짝 오버핏으로 좀 예쁠 것 같고, 근데 이렇게 허리 라인 들어가 있어서 일반 오버핏처럼 뭐 벙벙한 느낌은 없기 때문에 이거 너무 깔끔하고 너무 고급스러워요. 가격도 이십만 원대. 와, 놀랍죠?
이래서 제가 여기서 저에게 다 주세요! 샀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어, 이번 연도의 봄은 저렴하지만 디자인이 살아있고 소재도 독특한, 거기에다가 되게 고급스럽게 오랫동안 입을 수 있는 이 각이 살아있는 딘트 어떠세요? 그래서 연예인들이 많이 입나 봐요. 그래서 방송용으로 많이 입었나 봐요. 여러분께 추천해 드릴게요. 자, 이번 주는 여기까지입니다. 안녕!